안녕하십니까. 한국 페라리트랙터 대표 김홍덕입니다. 우리 회사는 이태리 페라리트랙터, 과수용 저상형 페라리트랙터 및 제초기, 견인형 SS기 등 과수 관련 장비와 그리고 또 마스키오 로타리, 그리고 조사료용 디스크 harrow 파종기, 옥수수 파종기 등등 과수 및 조사료 시장에서 퀄리티 높은 기계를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이 한국 페라리트랙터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